옛날 옛날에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에서 자란 한 소년이 있었어요. 아이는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었지만 어머니의 사랑은 가득해 항상 웃음 짓던 소년이었죠. 어느 날 그 소년 앞에 금을 두른 부자가 나타났답니다. 부자는 그에게 물었어요. 너에게 미래를 줄 테니 지금 이 순간을 나와 바꾸지 않겠니? 나 평생 꿈만을 꿨죠. 알잖아요. 꿈은 안 들었잖아도 난 이 순간을 나 평생 떠올렸죠. 친구들이 대학을 갈 때 난 한강에 가서 술을 마셨네. 되뇌이면서 세상은 날 싫어해. 그렇지 그렇지 그럴만했어. 그땐 몰라 그리고 애써 알려고 하지도 않잖아. 눈물을 흘렸지 내 방 속에서 눈물을 흘려 여의도에서 두 눈을 맛이 달라. 아, 아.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이럴 땐 술김에 오그라들게 두 손을 모으고 말야. 어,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나 무교잖아. 근데 하늘에다가 비는 걸 보면 있나 봐. 내 소원을 들어줄 어떠니. 헤이 사마 이 삶에 또 별드나 오긴 하네. 젠장 오늘 밤 제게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엄마. 지금 시간은 열두 시 반. 작업 실행 막차 끊길 시간 지금 더 콰이어트. 봄집이 밑에 있어요 엄마. 걸어가도 괜찮을 만한 기분이에요. 여친한테도 전화했네요. 걔 또한 활짝 웃더라고요. 저는 울었네요. 표현 안 돼요 제 기분이. 엄마 보내줄게 저먼 이탈리아 유유 걱정하지 마. 이제 너는 공부만 하면 돼. 형이 계약금도 준대. 이건 줄래 엄마께. 일단 비밀 아빠께. 아빠가 시장 사람들에게 말씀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비밀로 해. 쉿! 밥은 잘 챙기니? 덕소 갈게. 나 평생 꿈만을 꿨죠. 알잖아요. 꿈은 안 들잖아 돈. 난 이 순간을 나 평생 떠올렸죠. 친구들이 대학을 갈 때 난 한강에 가서 술을 마셨네. 되뇌이면서 세상은 날 싫어해. 그렇지 그렇지 그럴만했어. 그땐 몰라 그러고 애써 알려고 하지도 않잖아. 눈물을 흘렸지 내 방 속에서 눈물을 흘려 여의도에서 두 눈 맛이 달라. 아, 아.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이럴 땐 술김에 오그라들게 두 손을 모으고 말야. 오, 빌었어 빌었어 밤마다. 난 무교잖아. 근데 하늘에다가 비는 걸 보면 있나 봐. 내 소원을 들어줄 하느님.
감사합니다.